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종중학교에서 온 수학교사 서강식입니다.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인 수학과 교육과정 개정의 방향을 같이 살펴보고요. 그리고 수학 교육에 대한 학습법을 선생님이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교육과정 개정의 큰 방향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미래지향적 수학 학습 내용을 재구조하는 게 이번 개정 방향의 큰 물줄기입니다. 여기서 큰 테두리 보면 네 개가 있는데요. 지능 정보화 사회 대비 내용 재구조화가 있습니다. 음, 수학이 지능 정보화와 연관되어 있죠. 계속 강조되는 에이아이, 그쪽은 수학과 아주 긴밀하게 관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고교 학점제 시행을 위한 과목 구조 및 내용 재구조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고등학교 하면요, 고교 선택 학점제가 있어요. 여기에 맞춰서 수학도 다양한 과목이 생겼는데요. 뭐 수학, 인공지능 과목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맞춰서 과목 구조도 한번 재구조화해 봤습니다. 세 번째, 공학 도구 활용 및 디지털 소양 교육 강화가 있잖아요. 알다시피 학교 현장엔 노트북도 주어 있고 태블릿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기들의 수학 소프트웨어를 깔고요. 여러분들이 실제, 실제로 체험하고 그 다음에 예측할 수 있는 통계 데이터를 보여주는 어, 활동을 계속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교과서 내용 구조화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실생활 자료 중심의 통계 교육 내용 재구조화가 있습니다. 통계 쪽은 실생활과 제일 연관되어 있어요. 그 여러분들이 평소에 수학을 왜 배워야 되나 궁금했었잖아요. 근데 실생활 자료 중심의 통계 교육을 보면요. 와, 여기서 수학이 어떻게 쓰는 거구나. 여러분들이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교육과정 개정의 방향에서 보니까요. 학생의 삶과 성장을 지원하는 교수 학습 및 평가 모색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여러분의 삶과 성장을 지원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개별 맞춤형 수학 교수학습 방법 제시가 있더라고요. 선생님이 근래 중학교 일 학년 대상의 디지털 교과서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교과서가 종이가 아니라 디지털 교과서, 다시 말해서 태블릿이나 노트북으로 할 수 있는 건데요. 좀 놀라웠던 사실이 학생 한 명이 어떤 문제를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에이아이가 새로운 문제를 제시하거나 아니면 중학교 때 몰랐던 부분을 초등학교 전으로 가서 거기 연관된 문제를 제시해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학생 하나하나 안내하는 것보다는 개별 맞춤형으로 에이아이가 도와주는 모습을 어, 선생님이 지금 배우고 그 다음에 옆에서 지켜보고 있답니다. 상당히 기대되는 어, 미래 교수 학습의 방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학생의 주도적 학습을 위한 교수 학습 방법 제시가 있는데요. 선생님들도 이제 어떻게 하면 교수 잘 가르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학생들은 어떻게 학습할 수 있을까? 다양한 방법을 이번 교육과정 개정에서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정을 중시하는 평가 방향과 방법 제시인데, 음, 여러분들 중학교에 오면은 지필평가를 봅니다. 지필평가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중간과 기말은 과정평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근래 용정중학교도 여러분들 결대로 학교라는 모멘트를 지금 접목해서 과정중심 평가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수행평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어, 한 학기 일 년 동안 여러분들이 어떻게 수업을 하는지 그걸 관찰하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수행평가를 반영해서 선생님들이 기록하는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지필평가랑 다른 과정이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육은요, 이런 과정을 중시하는 평가 방향으로 가고 있답니다. 이제부터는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적용 시기 및 대상에 대해서 살펴보게요. 우선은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여러분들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이 어, 개정 교육과정에 접목해서 지금 배우고 있고요. 당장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여러분들 중학교 일 학년부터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중학교 일 학년으로 올라간 학생들은 참 관심 두고 이번 교육과정에 대해서 연구를 해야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중삼이죠. 이천이십사 년 중삼은 내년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여러분들은 개정 교육과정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차례대로 일, 이 학년 전체 적용으로 여러분들이 교육과정 적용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교육과정의 주요 변화 내용에 대해서 볼게요. 내용 영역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우리 수학과에서 보면 큰 단원이라고 말하는데요. 이공일오 개정에서는 총 다섯 개 단원이 있었어요. 첫 번째 단원이 수와 연산, 두 번째 문자와 식, 그 다음에 세 번째 함수, 네 번째 기하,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확률과 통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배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당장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이공이이 개정이 중학교 일 학년에 들어가잖아요. 그 중학교 일 학년부터는 총 네 개의 영역으로 축소가 되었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일 단원이죠. 수와 연산. 그리고 두 번째, 변화와 관계.
세 번째, 도형과 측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료와 가능성이 있는데요. 어, 상당히 그 이공일오와 이공이이가 낯선 단원으로 바뀌었구나라고 오해할 수 있겠지만은 선생님이 보기에는 그냥 뭉치거나 흩어지는 정도지 크게 변화된 모습은 아니에요. 단지 이렇게 단원을 어, 영역을 네 개로 지금 분류한 방법은 어떻게 보면 초등학교에 있는 분류 방법과 연관지어서 여러분들 나타낸 것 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선생님하고 좀 뒤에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개정 교육과정의 주요 변화 사항을 학년별로 간단하게 표현해 봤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에 보니까 여러분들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지금 예습을 한다면 배우고 있겠죠. 그런데 어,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는 재밌긴 한데요. 이 활용이 갔을 때 상당히 학생들이 어려워했습니다. 그 학생들이 저한테도 선생님 최소 공배수, 최대 공약수 문제 좀 내주지 마세요. 막 그런 요청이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활용 문제가 다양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실생활에서 많이 쓰이긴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그 영역별로 분류하기가 힘든 활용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그 선생님 볼 때도 어, 이렇게 어려운 활용 문제가 있었네 할 정도로요. 그래서 학생들이 처음에 혹시 수학을 너무 어렵게 느낄까 봐 우리 이번에 교육부에서 활용 부분을 삭제해 뒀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뜻은 수학 포기하지 말고 좀 재밌게 더 쉽게 배워보자는 뜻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에 대표값이라는 내용이 추가되었습니다. 대표값에 보면 중앙값, 최빈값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나중에 그래프 배울 때 이 대표값이 추가되면요, 통계 부분에서 할 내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중삼 때 배우는 게 아니라 일 학년 때 통계로 내려와서 도, 도수 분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통계 자료도 그려보고 발표할 수 있도록 아마 연관지어서 이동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학교 이 학년 거 볼게요. 많이는 안 변했죠. 여기 보니까 어, 논증학이라고 있는데요. 선생님이 음, 예전에는 증명이란 걸 많이 배웠습니다. 수학 증명. 아마 여러분 부모님도 증명이라고 하면은 머리가 아플 거예요. 수학을 많이 포기한 이유가 증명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문제 푸는 거는 풀겠지만은 왜 그런지 그거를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어, 숫자, 표, 숫자 표현으로 여러분들 증명을 해봐라 라고 하는 순간에 백지에서 여러분들 막 쓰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 증명 부분에서 많이들 포기하거나 좌절합니다. 선생님도 되새겨보니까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증명 때문에 되게 어려웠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걸 내가 왜 하지 하는 궁금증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증명을 이공일오에서 없앴어요. 왜? 증명이 여러분 너무 어려워하니까요.
그렇지만은 다시 여러분들 이공이이에서는 이 증명이 들어갔고요. 좀 강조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선생님이 지금 중학교 이 학년에서 도형의 닮음 증명을 학생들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하는 말이 이 증명은 선생님이 말해준 것만 이해해봐라. 너무 어렵지 않게 이해만 하고 잘 몰라도 된다라고 애들을 설득 작업합니다. 그리고 자, 선생님이 증명했으니까 너희는 이해하고 암기하면 돼라고 넘어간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이건 아니거든요. 수학은 뭔가 이유가 있고 논증이 필요하고요. 증명이 필요합니다. 이 증명 부분을 조금 더 추가한 것 같아요. 물론 예전처럼 증명이 어렵게 나온 게 아니라 여러분들 기초 정도 내용이 증명이 들어가고 증명의 필요성을 이 학년에서 다시 강조하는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학년. 삼 학년에 보니까 대표값이 아까 일 학년 내려왔었죠? 예, 그 대표값이 삭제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상자 그림이라고요. 고등학교 때 배웠던 우리 공학도구 이용한 상자 그림이라는 파트가 있었어요. 그 부분이 지금 중학교로 내려왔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중학교 선생님들도요, 이 상자 그림은 어떻게 교육해야 될지 지금 연수 중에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좀 기대하면서 중학교 수준의 상자 그림 어떻게 할까? 그리고 공학도구를 어떻게 쓸까? 계속 지금 배우고 있으면서 연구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학교 삼 학년에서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가 실수 전체로 확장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갈게요. 우리 일 학년에서 보니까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총 네 단원의 영역으로 나왔잖아요. 수와 연산, 변화와 관계, 도형과 측정, 자료와 가능성이었습니다. 근데 보다시피 문자와 식, 그리고 함수가 하나로 묶였어요. 그게 변화와 관계죠. 되게 이름 멋지게 지은 것 같습니다. 문자에 있는 데이터의 변화와 그리고 그 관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게 주된 내용이었는데 아예 문자와 식, 함수를 묶어버렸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문자에서 사용하고요. 일 차 방정식을 배우다 보면요. 함수와 연관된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일 차 방정식과 함수식이 서로 연관돼서 서로 표현을 바꿔보는 게 실제로 시험 문제에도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배워야 되는데 이렇게 문자와 식 따로 함수 따로 배우다 보니까 그 연관성을 찾을 때마다 다시 한번 학생들한테 환기시킬 필요가 있더라고요. 그게 조금 더 문제가 있었는데 이번에는요. 그걸 하나로 묶어서 그 연관성을 더 강조했나 봐요. 그래서 변화와 관계 보니까 문자 일 차 방정식 그리고 좌표 평면과 그래프가 같이 어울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들 이공일오에서 기하라고 있었잖아요. 기하, 잘 안 쓰는 말이잖아요. 근데 이 기하는 도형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명칭을 정정한 것 같아요. 도형과 측정. 그래서 여러분들 세부 내용으로 보면요. 뭐 기본 도형, 작도와 합동, 그 다음에 평면 도형의 성질, 입체 도형의 성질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학년에 보니까 어, 확률과 통계가 있어요. 여러분들 확통이라고도 많이 하죠. 어, 계속 이렇게 익숙해졌던 표현인데 이 부분이 자료와 가능성이라고 지금 바뀌었습니다. 음, 계속 미래사회에서는 데이터, 데이터를 강조하고요. 이 데이터를 어떻게 재가공해서 활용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타진하는 게 미래사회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대에 맞게 이 확률과 통계를요, 자료와 가능성으로 변경한 상태입니다. 마찬가지로 일 학년에 대표값이 추가되었습니다. 나머지는 도수 분포표와 상대 도수는 기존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우리 이제 이 학년 한번 볼까요? 이 학년도 네 개 영역으로 똑같이 가 있습니다. 초등학교도 네 개 영역이고요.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도 전부 다 네 개 영역이에요. 그 이 학년 보면요. 수와 연산, 여러분 유리수와 순환소수를 배우게 될 거예요. 분수에서 배웠던 부분을 유리수로 확장해 가지고요. 쌤하고 또 이 학년 가자마자 배울 예정입니다. 그리고 문자와 식과 함수를 합쳐서 변화와 관계로 갔잖아요. 여기 보니까 여러분들 일 차 부등식, 어, 일 학년 때는 일 차 방정식이었는데 일 차 부등식 연결돼가지고 같이 배우고요. 연립도 배우게 돼요. 연립하니까 학생들이 어려워하는데요. 재밌습니다. 기대하세요. 그 다음에 일 차 함수와 그래프를 또 배워요. 그럼 연립 일 차 방정식과 그래프에서 직선이 만나는 점 등을 여러분들이 그 연관관계를 배우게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예전처럼 문자와 식 함수를 구분하면요, 연관짓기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조금 더 쉽게 연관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도형과 측정에서는 삼각형과 사각형의 성질을 배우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도형의 닮음을 배우는데요. 우리 일 학년 때는 도형 합동, 삼각형의 합동을 배우거든요. 근데 그거와 연관돼서 삼각형의 닮음도 배우고요. 도형의 닮음을 비례식으로 배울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피타고라스 정리가 여기 들어가 있는데 너무 겁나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때는요, 잠깐 맛배기로 배우게 됩니다. 그 피타고라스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지 배우게 될 것 같고요. 그 공식도 한번 증명하는 시간을 여기서 가질 것 같아요. 이 피타고라스 정리 부분의 증명 부분이 강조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 예측으로는 새로운 교과서에서는 피타고라스 정리가 훨씬 더 내용이 추가될 거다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료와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 자료와 가능성에서 여러분들 확률을 배울 텐데요. 어, 뭐 동전 던져서 앞면이 나올 확률 이분의 일, 뒷면이 나올 확률 이분의 일 등등을 배울 거예요. 여러분들 삼 학년 한번 같이 볼게요. 삼 학년도 마찬가지로 네 개 영역인데요. 수와 연산, 제곱근과 실수죠. 여러분들 어, 여기서 이제 루터가 나옵니다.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재밌는데요. 이제 슬슬 여러분들 어, 뭐 수학이 어렵다 느낄 수 있는 기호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변화와 관계에서 다항식의 곱셈과 인수분해. 아우, 선생님도 중학교 때 인수분해 많이 배웠고 많이 틀리고 했었습니다. 이제 연습을 많이 할 것 같고요. 이 차 방정식, 최대 최소도 배울 것 같고요. 이 차 함수와 그래프에서 여러분들 그래프를 통해서 최대값, 최소값 많이 구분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형의 측정에서 삼각비가 있어요. 혹시 알겠지만, 다들 알겠지만 뭐 사인, 코사인, 탄젠트 다 알고 있죠? 그건 선생님은 중학교 때 이걸 달달달 외웠고요. 어, 뭐 했을까 그러는데 요새는요, 재밌게 가르치고요. 이걸 활용할 수 있는 거를 교과서에서 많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회에 나가면요, 이 삼각비를 이용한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와 가능성에서 산포도와 상자 그림이 들어가는데요. 어, 선생님이 에이아이를 좀 저 전공하고 있거든요. 음, 조금 나이 들어서 또 에이아이도 전공하고 있는데 에이아이 하면서 계속 나타나는 게 이 산포도예요. 그다음 산점도. 그래서 에이아이가 어떤 걸 추론해가지고 어떤 답을 내기 위해서는 그 점들을 막 찍어야 되고요. 제일 근접한 답을 에이아이가 답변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배우면 배울수록 수학과 너무 연관이 되어 있다. 더 올라가자면 고등학교에서 여러분들 행렬과 벡터가 있습니다. 전부 다 에이아이예요. 그래서 미래 사회에서 참 필요성이 있는 수학이구나 느끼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계속 지금 상세 변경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학년별로 여러분들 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학교 일 학년에서요. 수와 연산 계속 강조했죠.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가 삭제가 아니라 거기에 나와 있는 활용 부분만 삭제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지금 당장 일 학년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 활용 부분에서 학생들이 너무 많이 스트레스 받았는데 어, 이거 활용이 없어지면은 학생들의 웃는 얼굴이 더 기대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료와 가능성 파트에서 대표값이 내려온 거는 아까 설명했죠? 그래서 삼 학년 이 학기 내용이 일 학년 이 학기로 이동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밑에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활용에 대해서 어, 어떻게 이동했는지 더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이 표에서 가름되어 있으니까 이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어, 선생님이 계속 강조했던 부분이죠. 증명이라는 용어가 재도입되었습니다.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 강조하는 서논술형 평가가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그동안 지필평가 보면서 객관식만 계속 풀었던 우리가 이제는 수행평가, 그 다음에 과정평가를 통해서 서논술형을 확대하는 추세거든요. 그렇다면은 문제풀이가 아니라 증명 부분이 많아지겠죠. 그 선생님들이 어, 서술형 평가 낼 때도 증명 내는 게 편하고요. 채점할 때도 훨씬 더 공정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문제풀이의 기계가 아니잖아요. 그렇지만은 자기 생각을 논리적으로 풀이해보고 여기에 대한 답을 증명하는 그 과정을 보면요, 선생님들이 이 학생의 수학적 능력을 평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갈수록 과정평가가 강조되고 서논술형 평가가 강조되기 때문에 이 증명이란 부분이 도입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여기 훨씬 더 열심히 철저한 준비와 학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에 이차 함수와 그래프, 여러분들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에서 중삼 학년 일 학기로 다시 도입이 되었죠. 선생님이 이걸 보면 느끼는 게 어, 오 년, 칠 년마다 바뀔 때마다 이게 수학 단원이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럽니다. 그렇지만 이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시대상과 연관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우리 사회에서 뭘 필요로 하는지, 뭐가 더 중요한지, 아, 이 정도는 중요하지 않지 등등 해가지고요. 우리 교육과정평가원에서 교수들과 선생님들이 합심해서 이런 개정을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차함수 내려온 건요, 여러분들 미래 사회에서 훨씬 더 핵심 역량 키울수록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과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료와 가능성도 마찬가지로 상자 그림과 삼전도가 추가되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선생님하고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내용을 봤는데요. 선생님이 이제는 그 목차 갖고 한번 더 자세히 설명할까 합니다. 당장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일 학년들은요, 이 목차로 어, 수업을 할 거예요. 그리고 궁금한 거는 교과서 책이 아니라 디지털 교과서로 이걸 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결정된 건요, 디지털 교과서를 여러분들이 가입을 해서 구독을 해요. 그 구독료는 어, 정부에서 내주는 거고요. 그리고 교과서는 부교재처럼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종이 교과서를 아예 안 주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목차 보이는 것처럼 이 교과서 종이도 여러분들한테 나눠줄 거예요. 단지 얘는 주교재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부교재의 입장이 돼버렸죠. 그리고 주교재는 여러분들 노트북이나 태블릿에서 다운받아서 가입하는 바로 디지털 교과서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트들은요, 각 출판사, 교과서 출판사에서 만든 사이트로 들어갈 것 같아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 따른 수학 학습 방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핵심 전략들은요, 개념 이해, 문제 해결력, 그다음에 통계 분석, 의사소통 능력 등 다양한 영역을 포괄하고요. 여러분들의 수학적 사고력과 자기주도 학습 능력 향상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우선 개념 이해 중심 학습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핵심 아이디어 파악인데요. 각 수학 주제의 핵심 개념을 깊이 이해하고 실생활과 연결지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선생님도 수학하면서 학생들이 많이 물어봅니다. 이게 실생활에서 어떻게 접목되는지 계속 질문이 들어오는데요. 선생님이 그때그때 설명하지만은 와닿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 여러분들과 한번 계속 주제에 대해서 파악을 하려고 노력했는데요. 여러분들 스스로 이 수학 주제가 핵심 아이디어가 뭔가라고 파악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관적 이해가 필요합니다. 수학은 단순 암기보다는 수학적 원리를 시각화하고 직접 경험해야지 오래 남더라고요. 단순 암기는 오래 못 갑니다. 예를 들어서 피타고라스 정리할 때요. 여러분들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 공식은 잘 알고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여기에 대해서 각 변과 정사각형의 면적을 비교할 수 있는 증명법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고요. 직접 한번 그려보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쪽도 여러분들의 개념 이해 중심 학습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 해결력 향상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문제 유형을 접해야 돼요. 수학은 문제 유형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다양하니까 많이들 지쳐하더라고요. 여러분들 많지 않습니다. 여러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고요. 문제 해결 전략을 개발해 보세요. 선생님 약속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에 다 모든 유형을 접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토론과 공유. 여러분들 친구들과 공유하고 토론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선생님은 수학 수업 때 모든 수업을 많이 해요. 그래서 학생들 제 수업은 한 절반 하고요. 그 다음에 절반은 토론 수업이에요. 그래서 아는 학생이 자기 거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 듣기를 하면서 서로 의견을 교환하는 게 어, 선생님 수업 방식인데 학생들의 만족도도 높고요. 그 다음에 서로 말하면요. 그 기억이 오래 갑니다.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알려주면은 여러분들 기억 많이 못해요. 그렇지만은 자기가 알고 있는 거를 친구들한테 말하는 순간에 그 모든 지식은 자기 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실생활 문제 적용이 있습니다. 물이 새는 수조에 물을 채우는 문제. 이런 것도 이제 교과서에서 나오는데요. 이런 걸 실제 상황이라 하잖아요. 그걸 수학적으로 해석해보고 풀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계속 강조했지만 에이아이에 따라서 통계 자료 분석 능력이 강화돼야 됩니다. 그래, 새로운 통계 개념 학습이 생겼잖아요. 그 여러분들 상자 그림이 삼 학년에 도입되었습니다. 여기 상자 그림에 공학도구를 이용해서 통계 관련 개념을 충분히 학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 데이터 활용인데요. 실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프로젝트를 수행해서요. 자료 분석 능력을 키워야 돼요. 인터넷상에서 실제 데이터가 있습니다. 오픈 데이터라고 있는데요. 그런 데이터들, 날씨 아니면 음, 여러분들 환경오염에 대한 데이터들이 있어요. 그걸 수집해서 수학 도구, 교구들을 이용해서 어, 해석해보고 어, 환경오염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등등을 발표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각적 이해가 있는데요. 상자 그림을 통해 데이터의 분포와 특성을 시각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수학적 의사소통 능력 개발이 어, 또 여기 중요하게 나타났는데요. 수학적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표현한 연습 잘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수업이나 발표, 토론 수업 때 학생들이 자기는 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그걸 친구들한테 설명을 못합니다. 왜? 명확한 표현 연습이 안 되어 있거든요. 그 선생님은 계속 강조하죠. 그건 네 게 아니다. 그렇지만 친구한테 명확한 표현으로 알려준다 하면은 그거는 영원히 넣게 된다. 그래서 계속 설득하면서 어, 지도하고 있는데요. 어, 학기 말에 보면은 그 학생들이 상당히 고마워하고 그 다음에 와, 친구한테 말함으로써 자기가 몰랐던 부분을 보충하게 되었다고 선생님한테 말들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룹 스터디 활용이 있는데요. 어, 수학과 좋아한다면 여러분들 꼭 중학교에서 수학 동아리를 만들어 보세요. 동아리 만들고요. 선생님들한테 지도교사 해달라면은 선생님들이, 수학 선생님들은 흔쾌히 허락합니다. 그럼 여러분끼리 자유롭게 모여서 동아리 활동도 하고 스터디하면서 수학 공부를 같이 할 수 있어요. 여기서 같이 배우면서 토론도 하고 그다음에 숙제도 같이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은 상당히 서로 이해하는, 그다음에 서로 평가하는 능력도 기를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선생님과 이공이이 수학 개정 교육 과정에 대해서 어, 한번 봤고요. 그리고 선생님의 수학 학습 전략도 소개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수학은 상당히 어렵죠. 그렇지만은 시작하면은 벌써 절반이 와 있습니다. 수학 포기하지 말고요. 선생님이 소개했던 거 하나만 한번 시작해 보세요. 그러면은 벌써 절반이 왔고 나머지 목표까지는 여러분들이 천천히 걸어가면요. 수학, 중학교 수학은 여러분들 손아귀에 쥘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해서 즐거웠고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